여러분, 만약 제가 매일 하는 걷기 운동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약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육십 세 이후 가장 권장되는 이 걷기가 사실은 여러분의 안전을 위협하는 함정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이. 본론, 걷기의 배신과 과학적 근거. 사실 이 이야기가 조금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걷기야말로 가장 완벽하고 안전한 운동이라고 다들 말하니까요. 관절에 무리도 없고 의사들도 권하고 수많은 분이 유일한 운동으로 삼고 계시죠. 물론 걷기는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시니어 건강과 움직임을 수십 년간 연구해온 저조차 깜짝 놀라게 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워털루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인 걷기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근육인 별표 별표 대둔근, 엉덩이 근육, 별표 별표를 겨우 삼십이 퍼센트 정도만 활성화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기둥이자 힘의 원천인 근육의 삼분의 이가 운동하는 동안 거의 잠자고 있다는 뜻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오직 걷기에만 의존하는 분들은 매년 근육의 안정성과 보호 능력이 계속해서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도 몸은 점점 약해지고 있었던 거죠. 가장 조심스럽게 운동했던 분들이 오히려 가장 빠르게 근력을 잃어가고 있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삼. 문제의 핵심, 사라지는 독립성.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가장 중요한 운동은 너무나 기본적이라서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쉽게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운동을 소홀히 하는 순간 우리 몸은 조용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균형 잡기가 힘들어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게 버거워지며 결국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서는 독립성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사. 커뮤니티 소통 및 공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과 인사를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성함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미국 플로리다에서 한국의 제주도까지 정말 많은 분이 우리 커뮤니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소중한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어요. 여러분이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혹은 팔십 세 이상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나이 듦이 한계가 아니라 새로운 힘이 될 수 있다고 믿는 수많은 분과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지금 바로 댓글창에 성함과 지역을 남겨주시고 옆에 계신 다른 분들께도 따뜻한 인사를 건네보세요.
연대감은 우리가 나이 들수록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입니다. 오. 육십 세 이후 필수 운동 Top 오, glute strength focus. 자, 이제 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위해 육십 세 이상 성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필수 운동을 공개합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관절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으며 특히 시니어 운동에서 가장 소홀하기 쉬운 정덩이 근육, glute, 강화에 집중했습니다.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차례대로 살펴볼 텐데요. 오 위는 너무나 익숙해서 놀라실 수 있지만 일 위는 여러분이 상상도 못했던 동작일 겁니다. 기초부터 탄탄히 시작해볼까요? 육 오 오 이 step up, step UPS 당신도 모르게 낙제하고 있을지 모를 실전 근력 테스트. 오 위는 바로 별표 별표 step up 별표 별표입니다. 사실 step up이라고 하면 그냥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들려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운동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해 보이죠. 우리는 매일 버스에 올라타고 인도 턱을 넘고 계단을 오르내리니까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 한쪽 다리만으로 몸을 들어 올리는 능력은 단순한 동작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실전 근력과 낙상 위험을 측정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평소에 따로 훈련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이미 이 능력을 잃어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Step up은 다음과 같은 근육들을 집중적으로 자극합니다. 대둔근, 엉덩이의 가장 큰 힘. 중둔근, 골반의 안정성을 담당. 코어 및 고관절 안정근, 균형 감각 유지. 난간을 잡지 않고도 계단을 꼿꼿이 오를 수 있게 만드는 힘, 그 핵심이 바로 이 step up에 있습니다. 칠. 마무리 및 다음 단계 예고. Step up 하나만 제대로 해도 일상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사 위부터 일 위까지 이어지는 운동들은 여러분의 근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 일 위 운동은 여러분의 걷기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핵심 열쇠입니다. 오늘 배운 step up을 당장 오늘 오후 외출 때 계단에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전을 위해 꼭 벽이나 난간 근처에서 시작해보세요. 낮은 의자에서 가뿐하게 일어나고 길을 걷다 발이 툭 걸려도 휘청이지 않고 스스로를 바로잡는 모습. 우리 모두가 원하는 모습이죠? 하지만 여러분, 만약 우리 몸이 이 근육들을 의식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근육들은 통증도 없이 아주 조용히 잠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어? 왜 이렇게 몸이 예전 같지 않지? 왜 이렇게 불안정하지? 라고 자문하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여기 아주 희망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플로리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의 성인이 무거운 기구나 무게추 없이 step-up 운동을 일주일에 딱 두 번, 육 주간만 실천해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한쪽 다리의 근력은 무려 별표 별표 이십칠 퍼센트 별표 별표나 향상되었고, 계단을 오를 때의 안정성은 별표 별표 삼십삼 퍼센트 별표 별표나 좋아졌죠. 문제는 노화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방식으로 우리 몸에 적당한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자, 집에서 안전하게 따라 할 수 있는 육십 대 맞춤형 step-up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전한 step-up 방법. 준비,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의 낮은 발판이나 계단을 준비하세요. 동작, 발바닥 전체를 발판 위에 안정적으로 올립니다. 핵심, 점프하거나 반동을 주지 마세요. 오직 뒤꿈치에 힘을 실어 몸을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안전, 균형을 잡기 위해 벽이나 튼튼한 의자를 꼭 잡으세요. 횟수, 한쪽 다리당 팔 회씩, 이, 삼 세트를 일주일에 두 번만 해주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내딛는 그 한 걸음의 step-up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경계에 보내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별표 별표 나는 여전히 강하다. 나는 여전히 스스로 일어설 수 있다. 별표 별표라고 말이죠. 이. 사 위 glute kickback, glute kickbacks 자세를 바꾸는 한 뼘의 기적. 네 번째 운동은 별표 별표 glute kickback 별표 별표입니다. 다리를 뒤로 살짝 들어 올리는 이 아주 작은 동작이 여러분의 자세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사실 이 운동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겨우 다리를 저만큼 드는 게 무슨 운동이 되겠어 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대충 하고 넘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이 한 뼘의 움직임이 허리 통증 없이 꼿꼿하게 걷느냐 아니면 통증을 참으며 구부정하게 걷느냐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기능 중 하나가 허리를 과하게 쓰지 않으면서 고관절을 뒤로 펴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사라지면 우리 몸은 엉덩이 근육 대신 뻣뻣해진 앞쪽 허벅지 근육이나 과부하가 걸린 허리 근육을 끌어다 쓰기 시작합니다. 허리가 계속 아팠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노인 물리치료 학술지 Journal of Geriatric Physical Therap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kickback을 포함한 집중적인 엉덩이 활성화 운동을 한 육십오 세 이상의 성인들은 단 사 주 만에 고관절 조절 능력과 걷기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균형 감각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헬스장도 무거운 덤벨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똑똑하고 집중력 있는 움직임이면 충분합니다. 집에서 하는 glute kickback. 준비, 튼튼한 의자 뒷부분이나 주방 조리대를 가볍게 잡아 균형을 잡습니다. 동작, 허리를 곧게 펴고 한쪽 다리를 뒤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주의, 이때 허리가 활처럼 휘어지면 안 됩니다. 오직 엉덩이 근육의 힘으로만 움직여야 합니다. 포인트, 다리를 가장 높이 올렸을 때 일에서 이 초간 멈춰서 엉덩이를 꽉 조여주세요. 횟수, 다리당 십에서 십이 회씩 이, 삼 세트를 반복하세요. 얼마나 높이 올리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정확하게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무너진 자세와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아줄 것입니다. 삼. 삼 위 glute bridge, glute bridge 누워서 하는 가장 강력한 혁명. 누워있는 게 무슨 운동이 돼요? 제가 시니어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흔히 운동이란 자고로 숨이 차고 땀이 비 오듯 쏟아지며 복잡해야 효과가 있다고 믿곤 하죠. 하지만 여기 아주 조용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엉덩이와 척추, 그리고 자세를 교정하는 데 있어 별표 별표 가장 강력한 운동 중 하나는 바로 누워서 하는 glute bridge 별표 별표라는 사실입니다. 이 운동은 헬스장에 다니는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육십 세 이후 더 똑바로 서고 싶고 허리 통증을 줄이고 싶은 분들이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코스입니다. 왜 이 운동이 그토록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뇌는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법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대신 허리나 허벅지 뒤쪽 근육, 햄스트링에 의존해 몸을 지탱하려고 하죠. 브릿지는 바로 이 별표 별표 뇌와 근육의 연결고리 별표 별표를 다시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glute bridge를 정확하게 수행하면 다음과 같은 변화가 생깁니다. 대둔근의 재건, 잠자던 엉덩이 근육이 다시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자세 교정, 몸의 뒷면 전체, 후면 사슬을 강화해 구부정한 자세를 펴줍니다. 척추 보호, 허리가 아닌 엉덩이 힘으로 물건을 들고 움직이는 법을 몸에 각인시킵니다. 바닥에 누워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그 단순한 동작 속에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탱해줄 단단한 기둥이 숨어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을 위한 약속. 오늘 우리는 단순히 운동법을 배운 것이 아닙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이 결코 약해지거나 작아지는 과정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Step-up으로 일어설 힘을 기르고 kickback으로 자세를 바로잡으며 브릿지로 몸의 기둥을 세우는 것, 이것은 여러분의 독립적인 삶을 지키기 위한 가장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내용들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바닥에 눕거나 의자를 잡아보시겠어요? 딱 한 번의 kickback, 딱 한 번의 브릿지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혹시 운동을 따라 하시면서 어디가 불편하시거나 더 자세한 동작 설명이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대망의 이 위와 일 위 운동이 무엇인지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도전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십 대 이후의 삶을 더 단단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줄 기적의 운동 시리즈, 그 세 번째 이야기와 두 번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단순히 동작을 따라 하는 것을 넘어 왜 이 운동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보험과 같은지 그 깊은 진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삼. 삼 위 glute bridge, glute bridge 누워서 고치는 만성 허리 통증. 앞서 말씀드렸듯 누워있는 것이 운동이 되겠냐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형외과 및 스포츠 물리치료 저널, Journal of Orthopedic and Sports Physical Therapy에 발표된 임상시험 결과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 오십오 세 이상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팔 주간 꾸준히 glute bridge를 하게 했더니 놀랍게도 만성 요통이 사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게다가 신체 이동성 점수는 삼십오 퍼센트나 향상되었죠. 약물 치료도 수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내 몸의 근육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마음 챙김 움직임 하나가 이뤄낸 결과입니다. 허리가 아픈 이유는 허리 자체가 약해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엉덩이가 제 할 일을 하지 않아 허리가 독박을 쓰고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집에서 안전하게 내 허리를 구원할 브릿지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안전한 glute bridge. 준비, 매트나 너무 푹신하지 않은 단단한 바닥에 눕습니다. 자세, 무릎을 굽히고 발바닥을 지면에 밀착시키세요. 발은 골반 너비만큼 벌립니다. 팔은 몸 옆에 편안하게 둡니다. 동작, 엉덩이 근육에 먼저 힘을 꽉 준 다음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의, 허리를 너무 과하게 꺾어 활 모양을 만들지 마세요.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 힘으로 버텨야 합니다. 유지, 가장 높은 지점에서 이에서 삼 초간 멈춰 엉덩이를 강하게 수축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립니다. 횟수 십이에서 십오 회씩 이, 삼 세트를 반복하세요. 전등 전문가 팁, 무릎 사이에 베개나 요가 블록을 끼우고 동작을 해보세요. 다리가 벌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골반 주변의 안정화 근육을 더 깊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겉보기엔 정적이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이 지면으로부터 스스로를 어떻게 지탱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아주 정교한 훈련입니다. 사기위 앉아서 하는 밴드 외전 운동, Seated Band Abductions, 당신의 모든 걸음을 지켜주는 투명 근육. 이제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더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별표 별표 앉아서 무릎을 옆으로 벌리는 게 대체 무슨 운동이 된다는 거야? 별표 별표라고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작은 동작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해냅니다. 육십 세 이후 고관절의 안정성을 높이고 낙상을 예방하며 무릎을 보호하는 데 이보다 강력한 도구는 드뭅니다. 이 운동은 우리 몸에서 좀처럼 주목받지 못하는 측면 엉덩이 근육, 즉 중둔근과 소둔근을 공략합니다. 대둔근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큰 근육은 아니지만 우리가 한 발로 서 있을 때, 무게 중심을 옮길 때, 혹은 발이 걸려 비틀거릴 때 우리 몸을 바로잡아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거나 오래 앉아 지내면서 이 투명 근육들이 약해지면 걸을 때마다 몸이 좌우로 흔들리게 됩니다. 처음엔 아주 미세한 흔들림이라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흔들림이 반복되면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고 허리에 비정상적인 스트레스가 쌓이며 결국 별표 별표 낙상 별표 별표이라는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노화와 균형 저널, The Aging and Balance 저널에 실린 연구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의 낙상 회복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일 위 요인은 반사신경도, 시력도, 걷는 속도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고관절 외전 근력, 무릎을 밖으로 밀어내는 힘, 즉 이 측면 근육의 힘이었습니다. 이 근육이 강해야 비틀거리는 순간 몸을 딱 잡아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비결을 배워볼까요? 안전한 밴드 외전 운동 방법. 준비. 등받이가 있는 단단한 의자에 앉아 발바닥을 바닥에 붙입니다. 도구, 무릎 바로 윗부분에 가벼운 저항 밴드를 두릅니다. 자세, 무릎은 굽히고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동작, 발바닥은 바닥에 고정한 채 천천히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유지, 밴드의 저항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지점에서 일에서 이 초간 멈춥니다. 복귀, 돌아올 때가 더 중요합니다. 밴드의 탄성에 끌려가지 말고 천천히 조절하며 돌아오세요. 횟수 십이에서 십오 회씩 이, 삼 세트를 반복합니다. 전등 전문가 팁, 동작을 천천히 할수록 엉덩이 근육은 더 힘들게 일하고 여러분의 신체 조절 능력은 더 정교해집니다. 화려하거나 격렬한 동작은 아닙니다. 하지만 무릎을 밖으로 밀어낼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지형에서도 당당하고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는 강력한 기초를 쌓고 계신 겁니다. 에필로그, 다시 태어나는 당신의 움직임. 오늘 우리는 엉덩이 근육이 단순히 미용을 위한 근육이 아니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통증 없이 걷게 해주는 치유의 근육이며 넘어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생존의 근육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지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브릿지 한 번, 밴드 운동 한 번을 실천할 때마다 여러분의 몸은 그만큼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운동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하나를 골라 딱 일 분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일 분이 십 년 뒤 여러분의 걸음걸이를 결정할 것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 운동만이 남았습니다. 제가 가장 아껴둔 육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놀라운 변화를 선사할 그 운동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스스로를 가꾸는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름부터 너무 거창하고 어려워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마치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이나 할 법한 훈련처럼 들리죠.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리면 이 운동은 육십 세 이후의 성인들이 일상에서 잃어버리고 있는 별표 별표 실전 근력 별표 별표를 되찾아줄 가장 강력하고 기능적인 운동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배우지 못했을 뿐 이 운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지불해야 하는 대가는 생각보다 큽니다. 이 운동이 왜 특별할까요? 불가리안 스플릿 스쿼트는 대둔근, 큰 엉덩이 근육, 과중둔근, 겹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깨우는 것은 물론 별표 별표 균형 감각, 코어 안정성, 그리고 고유 수용성 감각이 별표 별표를 극대화합니다. 고유 수용성 감각이란 내 몸이 공간 어디에 있는지 스스로 느끼는 감각입니다. 이 감각이 살아나야 계단을 안정적으로 오르내릴 수 있고 발이 걸렸을 때 즉각적으로 몸을 바로잡을 수 있으며 당당하고 대칭적인 걸음걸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걷고 방향을 틀고 물건을 짚고 인도 턱을 내려오는 모든 일상적인 동작은 사실 별표 별표 한 다리로 버티는 힘 별표 별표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힘들다는 이유로 이런 도전을 피해왔고 그 결과 우리 몸은 스스로를 재건할 기회를 잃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이. 과학이 증명한 변화, 지팡이를 버리게 만드는 힘. 시니어 전문 물리치료사인 앤드류 로카치, 디아어 앤드루 라케익 박사는 Bulgarian split squat가 고령자의 신체 대칭을 회복하고 보행 패턴을 교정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는 이 운동을 통해 골반의 불안정성을 치료하고 걸음걸이를 교정하며 심지어 보행기나 지팡이에 의존하던 분들이 이를 내려놓고 스스로 걷게 된 사례가 수없이 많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운동 자체가 아닙니다. 위험해 보이니 하지 않겠다 며 움직임을 아예 피해버리는 태도입니다. 한쪽 다리가 약해지면 우리 몸은 본능적으로 강한 쪽으로 무게를 옮깁니다. 그러면 반대쪽 무릎과 고관절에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 몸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만성적인 통증과 낙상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삼. 집에서 하는 시니어 맞춤형 안전 가이드. 자, 이제 겁내지 말고 아주 안전한 방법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거실에 있는 의자 하나면 충분합니다. 안전한 Bulgarian split squat. 준비, 튼튼한 의자나 낮은 벤치 앞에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섭니다. 자세, 한쪽 발등을 뒤에 있는 의자 위에 올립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 다른 의자를 옆에 두거나 벽을 짚으세요. 동작, 앞쪽 다리에 무릎을 천천히 굽히며 내려갑니다. 이때 통증이 없는 편안한 범위까지만 내려가세요. 핵심, 가슴을 곧게 펴고 앞쪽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복귀, 앞쪽 발 뒤꿈치에 힘을 주어 지면을 밀어내며 다시 일어섭니다. 횟수, 다리당 육에서 팔 회씩 이, 삼 세트를 반복하세요. 처음엔 무게 없이 맨몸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등 수정 팁, 균형 잡기가 너무 어렵다면 내려가는 깊이를 아주 얕게 조절하세요. 얼마나 깊이 내려가느냐보다 얼마나 내 몸을 잘 통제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사. 한 노부인의 실화, 다시 찾은 계단, 다시 찾은 자신감. 제 고객 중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무릎이 불안정해서 수년간 계단을 오르는 것을 포기하고 사셨죠. 하지만 이 스플릿 스쿼트를 시니어 맞춤형으로 조금씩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단 팔 주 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분은 난간을 단 한 번도 잡지 않고 계단 한 층을 끝까지 올라가셨습니다. 그분이 얻은 것은 단순한 근육이 아니었습니다. 나도 내 몸을 믿고 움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운동을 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젊음을 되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다운 삶을 유지할 힘을 되찾기 위해서 말이죠. 오. 당신의 다음 챕터는 병원이 아닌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현대의학은 놀랍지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더 많이 하는 것이 정답이 아닙니다. 마라톤을 뛸 필요도 무거운 역기를 들 필요도 없습니다. 이십 대 청년들을 따라잡으려 애쓰지 마세요. 우리 몸은 이제 별표 별표 강도가 아닌 꾸준함 별표 별표에 반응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의 방식을 지탱해줄 근력을 만드는 것입니다. 도움 없이 의자에서 일어나는 힘. 울퉁불퉁한 길도 자신 있게 걷는 힘. 미끄러지는 순간 내 몸을 지탱해줄 엉덩이의 힘. 엉덩이 근육은 단순히 뒤태를 예쁘게 만드는 근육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별표 별표 독립성 별표 별표입니다. 누군가 그냥 걷기만 해도 충분해 라고 말한다면 이제 여러분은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아실 겁니다. 걷기는 훌륭한 시작일 뿐 예방의 시작은 아닙니다. 진짜 예방은 내 몸과 다시 연결되고 내 몸에 신뢰를 줄 수 있는 똑똑한 움직임을 선택할 때 시작됩니다. 육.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운동 중 여러분을 가장 놀라게 한 동작은 무엇인가요? 혹은 나이 탓이겠거니 하며 포기했던 통증이나 불편함이 이 영상을 보고 저쩌면 고칠 수 있겠다 이는 희망으로 바뀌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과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오늘 누군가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커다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이 듦을 쇠퇴가 아닌 성숙과 힘으로 받아들이는 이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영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 제이 막은 병원 대기실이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내딛는 그 힘찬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무릎 통증을 싹 없애줄 기적의 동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세요.